뽀동이들 뽀하 뽀TV입니다. 자, 오늘 계정도 길드원 소개할 건데요. 저희 이제 길드원인데 잼민이에요, 잼민이. <laughs> 잼민이 계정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계정 들어왔고요. 일단 잼민이 거예요. <laughs> 319입니다. 아, 역시 잼민이가 319밖에 안 되는 건가? <laughs> 이거 보면 화내겠다. <laughs> 자, 계정 주인은 앙개꿀이라는 잼민이입니다. <laughs> 아, 잼민이는 아니고 고등학생이죠, 고등학생. 고등학생인데 항상 제가 잼민이라고 부릅니다. <laughs> 놀리는 게 귀여워, 재밌어. 일단 플레이 시간은 1069시간 했고요. <clears throat> 강화는 아수라 발타 공격력 297. 야, 아수라 발타 확률 100%는 거의 다 찍네, 요새는. 일단 100% 찍었고, 의룡타 공격력은 339까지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장비는 갤포스 RTX 3080 10자루가 있고요. 나머지는 이거 좀 깔끔하게 모아놨네. 그리고 갑바는 신드렌지 6개. 끝인가? 아, 이거 5000개가 있네. <clears throat> 일단은 6개 모아놨고, 이제 곧 다음 주, 이번 주에 이제 KK 업데이트가 되니까 그것까지 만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유물 볼게요. 유물은 344, 357, 367이고요. 보자. 아, 아직 부적을 아직 다 완땅을 안 찍었고, 빤스도 완땅을 안 찍었고, 해골도 만땅을 찍지 않은 계정입니다. 특산 유물은 65, 60 정도 찍었고, 다른 거는 거의 다 만땅을 다 찍어놨네요. 다른 건 다 만땅을 찍었고, <clears throat> 펫도 보자, 펫. 펫이 좀 낫네. 펫이 아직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3100만 깡, 네, 정도 되고요. 곤드레는 1400만 깡 정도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꿀던전은 뭘 끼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꿀던전도 궁금하니까. 자, 꿀던전은 짱깨뽀 하나, 둘, 셋, 네 개 끼고 있고, 개꿀 2개, 3개 끼고 있고, 돈뚝 하나랑 다이아뚝 하나 끼고 있습니다. 다이아뚝 다이아는 한 400개? 300개 정도 나오네. 이렇게 끼고 있고요. 차라리 저거 좋나? 다이아뚝 좋은 거 같아. 다이아뚝 많이 끼고 있네. 그리고 악세사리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제가 악세사리는 친구 들어가면 4보악 찍었나 모르겠다. 일단은 루비브로치는 3보악 기준점 맞춰놨고, 47렙. 그리고 황수영도 3보악 기준 맞춰놨고, 아, 3보악이네. 3보악 기준점을 다 맞춰놨습니다. 이 아저씨도, 이 잼민이도.
<laughs> 자, 일단 맞춰놨고, 지금 수배는 아마 어디까지지? <clears throat> 목숨까지 왔네. 높다. 토성까지 왔네요. 토성까지. 토성 디아스포라 후루시카를 잡고 있습니다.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파밍을 하고 있나요? 그래서 일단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뽑기 등급이 좀 높아요. 뽑기 등급이 좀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자, 뽑기 등급은 10등급밖에 안 된다고? 야, 갑복 8등급. 개 레전드다 이거. 갑복 8등급. 이거 갑복 아마 8등급 찍는 사람 많이 없을 거란 말이죠. 제가 다이아 600개를 돌려서 갑옷 뽑기 뭐뭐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8등급은. 기본으로 8등급은 MMM M 이렇게 MM 이렇게 나오네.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아, 빨간색이 그냥 나오네 이렇게. 예술이네 예술이야. 아, YY도 그냥 나오고 갑옷이, 아이유맨도 그냥 나오고. 아, 잘 나온다 8등급이 갑옷 뽑기가. 자, 무기 뽑기 10등급은 어떻게 나오는지 또 볼게요. 제가 무기 뽑기 10등급은 이렇게 빨간색만 나오고요. K가 나오나? 아, 오케이 나왔다. K 나왔다. K가 하나 나왔습니다. 300다이아로 이렇게 나오네. K가 이제. 아, 잘 나온다. 보시면 안개꿀님께서 겔포스 RT 3080 검을 획득하셨습니다 라고 나왔고, 아, 그리고 맞짱은 3tier 아예 안 도네. 그냥 아예 안 도네. 아, 맞짱은 아예 돌지를 않고 업적 같은 거 좀 받아줄게요 일단 이거. 그리고 짱캠포도 아예 없고요. 선물함도 아예 없고요. 시즌 보상 보자. 아, 아직 딸리네 레벨이. 미션 보자. 다 받긴 했네 오늘 거. 아, 지금 저기 있는 이유가 일반 몹 잡으려고 있었구나. 아, 랜덤 박스 샀겠다. 이거 까보도록 할게요 제가. <laughs> 오, 게이득! 11개 했어. 11개, 11개. 게이득, 게이득. 자, 백호 4마리, 콜라 3개, 새우 500개, 곤드레 11개, 새우. 오, 뭐야! 리필 또 됐어, 리필 또 됐어, 리필. 개꿀. 자, 까자, 까자. <clears throat> 7,000마리, 7,000억 마리. 떡밥, 곤드레 10마리, 밥버거, 백호 8마리, 밥버거 2개, 개꿀, 곤드레 5마리. 짱키뽀가 왜 하나도 안 나? 짱키뽀가 하나도 안 나냐? <clears throat> 아, 이거 지금 3시 30분인데 10분 간격으로 지금 이렇게 떠. 아, 이거 좀 없어지면 좋겠다. 마지막에는 짱키뽀 좀 뽑아보자. 짱키뽀. 짱키뽀! 아, 코카콜라. <clears throat> 진짜 나온다. 일단은 올리고 올리자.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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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와, 한 개 성공했네. <clears throat> 하나 올랐다 그래도. <laughs> 떡밥이 몇 개 있지? 와, 떡밥이 6만 개나 있어 무슨.
파밍 30-10에서 하고, 와, 떡밥 6만 개. 하루 왼종일 떡밥만 돌릴 생각이구나 저게. 자, 이렇게 해서 개구리 거 계정을 다 봤는데요. 뭐 별다른 건 없고 <clears throat> 저랑 많이 친해서 제가 길드를 데리고 온 거고요. 길드 혹시 나중에 지금 30명 지금 풀로 길드원을 모집을 했는데 40명이나 50명이 될 경우에는 길드원을 더 모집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잼민이도 되고 뭐 성인도 되고 아무나 상관없으니까 일단 기준점이 있어요. 기준점은 나의 랭킹은 1000등이 돼야 되고요. 플레이 시간은 1000시간 이상이 되어야 되는데, 그쵸? 만약에 뭐 랭커분들이 지원을 많이 했다 그러면 랭커분들 먼저 뽑을 거고, 뭐 랭커분들 지원을 많이 안 했다 그러면은 다른 분 위주로 좀 뽑기 할 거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결정적인 건 잼민이는 진짜 안 뽑아요. 왜냐면은 <clears throat> 채팅방에서 싸울 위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형들한테 뭐 존댓말 안 쓰고 반말을 쓴다든가 막 그런 개념 없는 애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빼고 배제를 하고, 혹은 이제 제 거 단톡방에 한 300명 정도 있는데 거기서 가끔 자주 싸우는 애들 있어. 몇몇 애들 있을 거야. 방금 영상 보고 있으면서 찔리는 애들 있을 거야. 그런 친구들은 제가 배제를 해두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혹시나 영자님 이 영상 보시면 길드원 몇 명까지 뽑을 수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제가 길드 모집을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제 진짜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아, 맞다. 사랑해요. <laughs> 안녕.